피디님 요즘 뉴스 봤어요?
무슨 뉴스요?
혈액 재고가 부족하대요.
음, 근데 그게 왜요?
일단 수혈을 받아야 되는 환자들이 많은데 제때 수술을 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러면 생명에도 위협이 되고, 그래서 헌혈 동참이 꼭 필요하대요.
어, 근데 세종에는 헌혈의 집이 없잖아요.
어머, 그런 걱정하지 마요. 가까운데 있어요. 한번 가볼까요? 고! 어, 저기 있다. 헌혈버스. 두 분은 헌혈버스 방문해본 적 있어요?
저 보긴 했는데 방문은 처음.
음.
저도 오늘 처음 와봤어요.
저는 작년에 나경 피디랑 한번 방문을 했었는데 그때는 위내시경 받은 지 한 달이 안 돼가지고 헌혈 불가 판정을 받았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헌혈 가능한지 확인하시고 방문해서 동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두 분 헌혈에 대한 경험은 있나요?
여러 번 시도는 했는데 다 못했어요.
응.
저는 좀 많이 해봤어요. 군대에서도 이제 휴가 준다고 했고, 대학교에서는 봉사시간 채운다고 하고, 목적을 위한 헌혈을 좀 많이 한 편입니다.
응. 오. 아. 그러면 오늘 또 시도해볼 거예요?
음. 아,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한번 해보긴 할까요?
그러면 마음의 준비하고 들어가 보죠.
뭐 하면 될까요?
그리고 이쪽에 한 칸씩 떨어져서 앉아주시고요. 전자문진 시작하실 거예요.
네.
이렇게 문진표가 전자로 되어 있어요.
신기하다.
적어요. 어, 저는 오늘 백신 맞는데.
헌혈하시고 하시는 거는 괜찮으시다고 하시고.
아, 헌혈로 생길 수 있는 증상 뭔가 무서운데?
드물게 일어나는
드물게 일어나는 거 맞죠?
네, 맞습니다.
오, 쫄보 쫄보.
<laughs> 무섭다고. 다 했어요.
네, 신분증 가지고 문진하시러 문진실로 들어가시면 돼요.
신분증이요?
네.
어, 나 신분증 안 갖고 왔네.
신분증 안 갖고 왔다고?
네.
신분 챙겨야지.
신분증 챙겨야지.
이렇게 말해주지.
짠.
문진실에서는 혈압, 맥박, 체온 체크와 채혈 검사가 이뤄져요. 채혈 검사로 혈액형과 헌혈하기에 충분한 혈액이 있는지, 혈소판 수 등을 측정한다고 해요.
어때?
헌혈하게 됐어.
긴장돼요?
네, 무서워요. 항상 아파요. 항상 할 때마다 긴장되고 무섭고.
힘내요.
이렇게 얄밉지? 안 아프게.
네.
헌혈한 당일에 가벼운 샤워는 가능하지만 사우나와 과격한 운동, 흡연 음주는 피하기. 그리고 물은 평소보다 많이 많이 마시면 좋다고 해요. 아, 헌혈하고 백신을 맞는 건 상관이 없는데 백신을 맞고 헌혈을 하는 건 안 되죠.
백신을 맞으시면 일주일 후에 가능하세요. 만약에 증상이 있으셨으면 그 증상이 사라지고 일주일 뒤에 가능하세요.
그러면 뭐 복용하는 약이 있거나 그러면 어떡해요?
복용하는 약에 따라서 이제 채혈 기준 기간이 다르거든요.
뭐 소염제 같은 건?
진통 소염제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삼 일 이후에 가능하시고요.
적정 혈액 보유량은 일평균 오 일분 이상인데 코로나 발생 이후 그보다 낮게 유지되는 상황이라고 해요. 오늘 두 분 헌혈하셨는데 소감 한마디씩 해주세요.
어, 저부터 할게요. 처음 피를 뽑아봤잖아요. 그래서 아 진짜 무서웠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까 된다고 했을 때 안 되는 걸로 바꿔주세요 하고 싶었어요. 진짜 그 정도로 무서웠는데 그렇게 겁낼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나중에 또 해도 될 것 같아요. 괜찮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
네, 저도 항상 목적을 위해서 헌혈을 해왔는데 다음부터는 목적 없이 헌혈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럼 무슨 피디, 저 궁금한 거 있어요. 그 채혈한 거 검사지 결과는 어떻게 받아요?
검사지? 저 그런 거 한 번도 받아본 적 없는데.
그건 제가 알아요. 헌혈한 혈액은 수혈용으로 사용되기 전에 검사를 하는데 B형, C형 간염 등 바이러스 감염 여부, 간 기능, 총 단백량 등 헌혈을 하면 얻을 수 있는 건강 정보가 열 가지가 넘는다고 해요. 그리고 그 결과는 대한적십자사 혈액관리본부 홈페이지나 레드커넥트 어플에서 본인 인증 후 조회가 가능해요. 아까 두둑하게 뭐 받아오던데?
이거 하나 꺼내보자면 또 수두룩하지.
편의점 모바일. 짜잔.
간식까지.
오, 간식. 그리고 또 이렇게 헌혈증서를 주잖아요. 이 헌혈증서를 가지고 나중에 의료기관에서 우리가 수혈을 받을 날이 오면 진료비 낼 때 공제를 해준대요.
어.
게다가 봉사시간 네 시간까지 인정을 해주고요.
물론 그 헌혈이 목적을 갖고 하면 안 되겠지만 어, 이런 게 좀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긴 해요.
그리고 또 약 삼십 분 남짓 네 시간을 투자를 하면 남의 생명을 살릴 수 있다라는 뿌듯함. 이런 게 헌혈 말고 또 있겠어요? 그러니까 여러분도 많은 동참 부탁드려요. 그럼 안녕!